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이일이 엔티지 오 점 일 엔트리 씨디 한 장에 내비 버튼 없는 거는 엔트리 오디오입니다. 지니 내비게이션 사천오백 씨 모니터 블랙아웃이에요. 탈거하고 작업해 볼게요. 더블유 이일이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게 ambient 작업을 하면서 저 부분을 in out 되게끔 커넥터를 만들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냥 과감하게 타이트하게 만들었네요. 다음 사람들은 이게 탈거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ambient를 작업했네요. 탈거가 안 돼요. 그러니까 뺄 수가 없어요. 저기가 짧아서. 저 부분이요. 일단 기스나지 말라고 이렇게 걸쳐놓고 작업할게요. 모니터 블랙아웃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안 되고 오디오 화면도 안 보이는 증상이에요. 사천오백 씨 모니터 탈거하겠습니다. 사천오백 씨 알투 모니터입니다. 모니터 블랙아웃 고장났어요. 탈거했고요. 관련 부품 배선 깔끔하게 탈거할게요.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전용 모니터 리눅스 운영체제 제품 설치하고 있는데요. 박스에 액세서리가 아무것도 없어요. 마이크도 없고 유에스비 억스, 삼 점 오 파이 연장 케이블 없습니다. 카플레이는 순정 블루투스 오디오를 사용해서 연결하면 되는데 안드로이드 오토 순정 블루투스 오디오 이용해서 사용이 안 됐었거든요. 얘네 제품은 되는 건지 구성품이 없으니까요. 배선 연결해서 제 폰으로 테스트 해볼게요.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투스 오디오, 순정 블루투스 오디오 이용해서 소리가 재생되는지요. 안드로이드 오토가 안 돼서 확인해 보니까 여기에 스마트폰에 보니까 리스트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기능이 있는데 설정이 꺼져 있었습니다. 다시 연결해 볼게요.
설정에 스마트폰에 있어요. 스마트폰 리스트요. 소리가 차량 스피커로 나와야 됩니다. 확인해 볼게요. 지금 모니터에는 유에스비 억스가 없었어요. 블루투스 오디오 장치에서 제 핸드폰을 선택하고요. 네, 연결됐죠? 이 상태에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실행하면 네, 소리 나오죠? 소리 나오는 거 확인합니다. 순정 블루투스 오디오 사용해서 소리가 나올 때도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거는 이따가 나가서 설정 어떤 부분인지 알려드릴게요. 기본 테스트 했고요. 이제 조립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가 실행이 안 되는 거는 모니터에서 스마트폰 리스트에서 안드로이드 오토가 스위치가 꺼져 있었어요. 마감재 조립할게요. 마감재도 센스 있게 현장에서 라이브로 잡소리가 날만한 부분들은 핸드메이드로 작업을 해서 잡소리 방지 작업 조립합니다. 오디오 메인 커넥터도 접촉 불량 잡소리 방지 작업했죠. 지금 이게 아, 중앙 송풍구를 탈거할 수가 없어요. ambient 작업을 하면서 배선을 저기를 <laughs> 인아웃 작업을 안 해놔서 탈거가 안 됩니다. 일단은 거의 다 했으니까요. 오디오 조립하고 글러브 박스를 조립하고 그 다음에 송풍구가 조립이 돼요. 오디오 조립합니다. 조립 다 했습니다. 모니터도 고정되는 클립이 불량이라 한쪽이 조여지지가 않아서 부품 바꿔서 튼튼하게 고정했어요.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모니터입니다. 중국 친구들은 이 오디오를 엔티지 파이브, 하지만 엔티지 파이브는 aux 코딩이 됩니다. 정식 명칭은 엔티지 오 점 일 엔트리. 씨디 여러 장 들어가고 내비 있는 거는 하이 버전, 씨디 한 장에 내비 옵션 없는 거는 엔트리입니다. 엔트리. aux 코딩 안 돼요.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용 모니터 설치했어요. 모니터 블랙 아웃 안 보이던 순정 오디오 잘 보입니다.
캡틴홍 선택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할 때 소리는 순정 블루투스 오디오 이용해서 사용됩니다.
땡땡이도 안에다 입고 온 거야? 아, 이걸 입고 이걸 입고 자고 이거.
지금 엠비 블루투스, 카 비티 둘 다 연결됐네요. 체크해 볼게요. 공장 초기화해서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유선은 잘 되는데 무선이 잘 안 되네요. 설정에 language 들어와서 한국어 설정해놨고요. 순정 블루투스를 억스로 사용, 이거를 on 해야 됩니다. 공장 초기화 하니까 카 비티 다시 잡히네요. 계속 검색이 안 됐거든요. 다시 눌러서 페어링 하고 있어요. 등록 여기도 뜨네요. 이러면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가 잘 되네요. 순정 블루투스 오디오 이용해서 소리가 납니다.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후방 카메라, 주차 라인 파스는 세팅할 수 있어요. 전체 작업이 잘 끝났고요. 공장 초기화 하니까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설정에 가면 시스템 language 순정 블루투스를 억스로 사용을 on해야 순정 블루투스 이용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소리가 납니다. 공장 초기화는 여기 있고요. 재부팅 여기 있죠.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 리스트 들어가면 여기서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가 on 돼 있어야 돼요. 스위치가요. 와이파이 화면 설정, 오디오 전체 볼륨이고요. 차량 세팅에 후방 카메라 관련돼 있는 주차 라인하고 파스 여기서 세팅합니다. 순정화면 해상도, 순정 오디오 화면, aux 없는 차들은 aux 활성화. 근데 오 점 일은 안 되죠. 중국 친구들은 엔티지 파이브라고 표기하고 판매하지만 엔티지 파이브는 aux 코딩 됩니다. 이 오디오는 오 점 일 엔트리 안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전체 작업이 아주 잘 끝났어요. 네, 파스 되죠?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금주 금연, 절제하는 삶을 선택한 캡틴홍.